아, 뭐야? 왜 누나가 더 많아?
첫째의 설움을 몰라서 하는 말이다, 그거.
누나, 나 배고파. 호빵떡.
아휴, 이제 가봐야겠다. 우리 호빵이 호떡이 오랜만에 봤는데 삼촌이 용돈 줄게. 이리 와봐. 자, 이건 호빵이 거. 이건 호떡이 거.
우와, 감사합니다, 삼촌.
감사합니다.
그래, 싸우지 말고 엄마 말씀 잘 듣고 다음에 또 보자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, 삼촌. <laughs>
아, 뭐야? 왜 누나가 더 많아?
당연히 내가 첫째니까.
아, 치사해. 나도 사고 싶은 거 많은데. 나도 첫째 할래.
너 첫째의 설움을 몰라서 하는 말이다, 그거.
치, 첫째가 서러울 게 뭐가 있어?
다녀왔습니다.
호빵이 왔니?
네, 엄마, 이것 보세요. 제가 그린 건데요.
잠시만. 아이고, 우리 호떡이 배가 고팠죠요. 엄마가 미안해요.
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보 같은 사랑 이 거지
첫째라서 서러울 때. 첫 번째, 엄마가 동생만 챙길 때.
호빵이 너는 누나가 됐으면 동생한테 양보할 줄 알아야지.
제가 아끼는 인형인데 호떡이가 자꾸.
넌 다 컸잖니? 응? 얼른 호떡이 빌려줘.
<laughs>
또 싸우면 압수야.
첫째라서 서러울 때. 두 번째, 동생한테 아끼는 인형 양보할 때.
호빵아 어디 가니?
저 친구 만나러 가요.
안 돼. 집에서 공부해야지. 그렇게 맨날 놀러 다니면 동생이 뭘 보고 배우겠어?
오늘 친구 생일인데 잠깐만 갔다 오면 안 돼요?
안 된다고 했어. 엄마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집에서 숙제하고 호떡이 좀 봐주고 있어.
네. 여보세요? 응, 호미야. 나 오늘 파티 못 갈 것 같아. 응. 미안해. 다음에 같이 놀자.
누나, 나 배고파.
첫째라서 서러울 때. 세 번째, 나도 힘든데 동생 챙겨야 할 때. 이제 알겠지? 첫째 서름을.
누나, 난 첫째 안 할래. 앞으로는 밥도 혼자 차려 먹고 누나한테 양보도 하고 누나 혼날 땐 누나 편도 들어줄게.
호떡아.
누나! 누나.
오늘은 웬일로 안 싸고 사이가 좋네.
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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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기심 빵빵
심심한 사람 모여라.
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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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
호기심 빵빵 놀고 싶은 사람 모여라.
빵빵 빵빵 심심한 건 못 참겠어. 뭔가 재밌는 게 필요할 때 언제나 여기 있어.
우리 호빵 호떡 호빵 호떡.
우린 바로 호기심 딱지 남매. 웃긴 건 못 참아.
호빵 호떡.
다 같이 놀자.
호빵 호떡.
시간이 너무 빨리 가.
호빵 호떡.
우리와 함께라면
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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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빵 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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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.
호기심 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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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기심 빵빵. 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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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기심 빵빵. 심심한 사람들 모여라. 놀고 싶은 사람들 모여라. 빵빵 빵빵 빵빵.
호빵떡.